서브 이슈입니다. 셰일혁명의 나비효과. 시리아 국민은 내전에 신음하는데 30년 장기 집권 나선 알 아사드라는 기사가 있는데요. 이로써 알 아사드 대통령은 장기 내전으로 수많은 시리아 국민들이 목숨을 잃었음에도 사선에 성공하면서 독재를 이어갈 공산이 커졌다. 뭐 이런 기사가 있죠. 그 시리아 내전에 대해서 이제 잘 모르실 텐데 시리아 내전과 뭐 셰일 혁명 그리고 영국의 브렉시트가 다 이어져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시리아 내전의 책임자인 대통령 알 아사드가 사선에 성공했다는 뉴스입니다. 그렇다면 시리아 내전은 이제 무엇이 원인이었나라는 것이죠. 일단 그것을 알기 전에 이슬람의 종파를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슬람의 종파는 크게 두 가지로 나뉩니다. 하나는 시아파, 하나는 수니파입니다. 수니 시아파로 쪼개진 건 632년 추정인데요. 그때 이제 이슬람 공동체 지도자였던 선지자 무함마드가 후계자를 정하지 않고 이제 죽었기 때문입니다. 이슬람 공동체는 후계자를 정해야 되는데 무함마드의 혈육을 후계자로 해야 된다 하는 시아파와 공동체 합의를 통해서 적임자를 뽑아야 된다는 수니파로 의견이 갈렸습니다. 시아파는 무함마드의 사위인 알리를 이제 칼리프로 밀었고요. 그러나 이제 수니파는 무함마드의 장인인 아부 바르크를 밀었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우여곡절 끝에 알리가 칼리프가 되었지만 살해되었고 두 종파 간의 전쟁이 벌어지고 그 후 원수가 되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시아파 나라와 수니파 나라입니다. 시아파의 맹주는 이란이며 이라크, 시리아가 있습니다. 수니파의 맹주는 사우디고요. 그리고 아랍 대부분의 나라는 수니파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시아파만 외우면 되겠죠. 이란, 이라크, 시리아 이 세 군데가 있다. 그래서 시리아 내전의 시작은 카타르로부터 시작이 되었습니다. 카타르는 이란, 러시아와 함께 세계 3대 천연가스 수출 대국입니다. 그런데 여기에 미국의 셰일가스가 터져 나오면서 스텝이 꼬이기 시작했습니다. 미국의 이제 퍼미안 분지에서 엄청난 양의 셰일가스가 발견이 되자 미국은 자국의 석유 해외 수출 금지를 풀어버렸고요. 그리고 전 세계로 셰일가스를 수출하기 시작했습니다. 미국은 순수입국에서 순수출국으로 위치가 바뀐 것이죠. 미국은 이때부터 이란 핵 협정에 나서기 시작합니다. 예전 같으면 중동 문제 건드렸을 때 석유 가격이 뛸까 걱정이 되어 이란 제재 같은 것은 꿈도 못 꿨지만 이제는 세상이 바뀐 것이죠. 결국은 이란 제재 철회의 대가로 이란은 핵무기 개발 계획을 포기를 했습니다. 게다가 싼 미국의 LNG가 천연가스로 이제 압축한 게 LNG죠. 그래서 유럽으로 수출이 되자 같이 유럽으로 수출하던 시리아는 상대적으로 가격 경쟁력이 떨어지기 시작합니다. 여기 보시면 카타르죠, 카타르. 시리아가 아니라 카타르입니다. 카타르가 여기에 여기 해상유전에서 엄청나게 많은 천연가스가 나오고 있었는데 얘네들이 주로 이 수에즈 운하를 통해서 유럽으로 이렇게 수출을 했던 것이죠. 수에즈 운하로 이렇게 수출을 했었는데 이 카타르가 이제 뭐 2009년 3월 달에 카타르 하마드 대통령이 시리아의 알 아사드 대통령에게 제안을 합니다. 어떻게 제안을 하냐? 그러니까 여기서 카타르에서 이라크로 가서 이라크에서 여기가 시리아인데요. 시리아를 통해서 터키로 해가지고 이렇게 파이프라인을 이제 구축을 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한 것이죠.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협조를 해달라. 그러니까 이게 파이프라인으로 가면 이제 PNG라고 하거든요. PNG로 가게 되면 원가가 굉장히 쌉니다. 그냥 파이프라인으로 밀어버리면 되니까. 당연히 유럽으로 이렇게 됐을 때 미국의 셰일가스보다는 이 PNG로 보내는 파이프라인을 통해서 가는 천연가스가 훨씬 더 싸기 때문에 이렇게 보내는 것이 굉장히 유리했습니다. 그러나 시리아의 알 아사드 대통령은 단번에 거절을 합니다. 왜냐하면 카타르는 수니파죠. 수니파. 시아파는 어디예요? 이라크, 시리아, 그 다음에 이란, 요 세 나라죠. 그래서 여기서 해상 유전에서 발견된 천연가스를 갖고 이란으로 파이프라인을 꽂아서 이라크로 해서 시리아로 해가지고 해상으로 가든지 아니면 터키로 해가지고 그리스로 들어가든지 이런 식으로 파이프라인 하려고 얘네들이 계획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이제 시아파 라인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얘기를 할 수도 있어요. 시아파 라인. 그래서 2011년 7월 달에 시아파 형제국인 이란, 이라크, 시리아는 시아파 라인을 만들어서 유럽으로 천연가스 공급을 하자고 결의를 했습니다. 이란에 천연가스가 많이 나오는 이유는 카타르 해상 가스전을 이란과 공유하고 있기 때문이죠. 그런데 이때부터 시리아의 내전이 격화되기 시작합니다. 문제는 시아파 파이프라인 때문이죠. 시아파 라인이 활성화가 되어서 유럽으로 천연가스가 들어가면 당연히 이란에는 엄청나게 많은 돈이 쌓이기 시작할 것입니다. 이란은 이 돈으로 핵무기를 만들어서 중동의 긴장이 높아지죠. 그러면 무장 반군인 헤즈볼라 그리고 하마스에 돈이 들어가서 이스라엘을 위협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여기가 이제 이스라엘인데요. 이스라엘 같은 경우는 여기 가자지구, 얼마 전에 이제 폭격한 가자지구가 있죠. 여기에 이제 하마스가 있습니다. 하마스 가자지구에. 그래서 여기서 로켓포를 한 5,000발 정도가 쐈다 이렇게 있는데 아이언돔으로 다 막았죠, 이스라엘이.
그러니까 이스라엘 같은 경우는 이란의 이 가스 파이프라인을 통한 빨대를 꽂아주면 그러면 엄청난 돈을 갖고 하마스라든가 아니면은 이런 그 헤즈볼라 같은 데다가 무장 단체죠. 그런 데다가 돈이 들어가면서 이란이 굉장히 힘들어질 거다라고 이제 이스라엘이 굉장히 힘들어질 거다라는 이제 얘기였다는 거죠. 따라서 이스라엘은 이란의 천연가스가 유럽으로 가는 것을 격렬히 반대합니다. 이스라엘과 한편인 미국도 이란의 천연가스가 유럽으로 들어가는 것을 좋아하지 않는데요. 셰일가스도 이제 또 미국 같은 경우 셰일가스도 이제 유럽으로 수출 중이니까 뭐 미국도 좋아할 이유가 없는 거죠. 따라서 수니파의 맹주인 사우디의 지원으로 시리아 반군에 군사적인 지원을 해줘가지고 반군 세력이 커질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원래 이제 시리아가 지금 반군이 있었는데 반군에다가 이제 사우디가 군사 무기를 이제 공급을 해준 거죠. 이것은 당연히 미국에서 무기를 받아다가 사우디가 지원을 해준 것입니다. 그런데 이때 이제 러시아가 끼어듭니다. 러시아가 끼어듭니다. 여기 시리아 쪽에. 왜냐하면 만약 시아파 라인이 가동이 되면 가장 피해를 보는 곳이 어디냐? 예, 바로 그곳이 이제 러시아이기 때문이죠. 예. 왜냐하면 천연가스를 어마어마하게 지금 유럽 쪽으로 이제 보내는 곳이 러시아이기 때문입니다. 3대 천연가스 대국이 카타르, 이란, 러시아 이렇게 세 나라입니다. 지금은 독일과 노르트 스트림 2를 통해서 러시아가 유럽에 막대한 천연가스를 보내려고 하고 있는데 시아파 라인이 완성이 되면 러시아의 천연가스는 가격이 떨어지고 막강한 영향력도 줄어들 수밖에 없습니다. 한때 시리아 정부군이 2015년 이제 참패를 하고 몰락할 뻔했지만 러시아가 참전함으로써 내전에서 반전과 함께 정부군이 힘의 균형을 이룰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정부군, 시리아 정부군과 그리고 러시아가 합쳐지고요. 그리고 반군과 그 다음에 뭐 사우디아라비아, 그리고 그 뒤쪽에 미국이 있겠죠. 그리고 이스라엘도 있고, 이런 식으로 합쳐져 가지고 여기서 이제 개싸움이 벌어진 거죠. 한마디로. 그래서 내전으로 인해서 시리아를 탈출하려는 난민이 발생을 했고요. 이들이 이제 유럽으로 넘어가게 되었습니다. 이들이 이제 유럽으로 이제 넘어가는 거죠. 이들이 예, 넘어가게 되었는데 여기서 제일 가까운 유럽이 어디냐? 여기가 이제 그리스입니다. 그리스하고 이탈리아가 있죠. 이탈리아가. 그래서 지금 이때 이제 유럽의 맹주인 독일은 난민을 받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부정적이었는데 해변에서 발견된 사진 한 장으로 난민 정책을 바꿉니다. 이제 해변에서 발견된 이제 사진이 뭐냐라고 했을 때 요게 이제 3살배기 난민 주검 사진 모자이크 해야 했을까요? 이게 이제 누구냐면 시리아 난민 출신 쿠르디죠. 쿠르디라는 이제 어린 아이가 이제 여기서 발견이 됩니다. 그래서 그리스 가는 조각배를 타고 가다가 풍랑을 만나서 배가 뒤집혀서 터키 해안에서 발견이 됩니다. 그로 인해서 독일 총리인 앙겔라 메르켈은 전격적으로 이슬람 난민을 이제 받아들이게 됩니다. 그러나 난민을 받아들인 유럽은 난민으로 인해 정치적인 혼란에 빠지게 됩니다. 유럽은 난민을 받아들이자 이들이 유럽 전역으로 퍼져나가는데요. 주로 선진국인 영국, 프랑스, 독일, 그리고 북유럽 국가들도 가게 됩니다. 입국은 이탈리아나 그리스로 했지만 사실상 일자리가 없고요. 못 살았기 때문에 그리스, 이탈리아에 머물 필요가 없었습니다. 따라서 일단 유럽에만 들어오면 어느 나라든 자유롭게 이동이 가능했기 때문에 이렇게 간 것이죠. 그러자 밀려드는 난민 때문에 영국은 유럽 내에 자유로운 이동을 제한하자 이렇게 제안을 합니다. 사실은 영국은 쉥겐 조약 때문에 동유럽에서 밀려드는 아주 싼 노동력 때문에 영국인들의 실업률이 높아져서 원래 불만이 많은 상태였습니다. 그런데 앙겔라 메르켈 독일 총리 등 EU 지도부는 영국이 탈퇴를 한다 해도 유럽 내 자유로운 이동을 제한할 수 없다 이런 입장을 보입니다. 결국은 2016년 6월 23일 영국의 데이비드 캐머런 총리는 브렉시트를 투표에 붙였고요. 영국이 유럽 탈퇴가 결정되었습니다. 결론은 미국에서 일어난 셰일 혁명이 미국에서 에너지 독립이 가능하게 되었고요. 그로 인해서 시리아에서 내전이 발생했고 그 다음에 난민은 영국의 브렉시트로 이어져서 결국은 유럽의 분열이 가속화되었다. 유럽의 분열은 미국한테 좋은 신호다. 왜냐하면 EU의 강력한 유로화는 천문학적으로 돈을 찍어내는 달러와 패권의 위협이 되고 있기 때문이죠. 미국의 천문학적인 양적 완화는 외환 보유고를 달러가 아닌 다른 기축통화로 옮겨갈 수 있는 요인이기 때문입니다.